연탄봉사 우리 잉가문이 처음으로 이런 야외 액티비티를 한번 봉사활동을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맞아.
네, 앞으로 더 많은 범죄 활동을 위하여.
마음이 따뜻해져요.
알잖아요. 저희 가문의 취지.
네.
나쁜 짓만 해라.
그건 맞아. 네.
솔직히 처음 올 때, 아, 봉사는 누가 나한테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왔는데,
하니까 기분 좋죠?
하니까 기분 좋네요. 예.
그러니까. 뚱아 오늘 기분 어땠어? <laughs> 먹느라.
<laughs> 막 먹어 먹어 먹어.
<laughs>
<laughs> 알리스타야. 존나 알리스타 같아 지금.
알리스타 이제. 진짜 개잘 먹어.
몇 개째야 지금? 응. <laughs>
술을 못 세. 5개 이상이라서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걸 넘었어. 맛만 보세요.
네.
또 드세요.
아, 예.
와.
왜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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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맛있어, 맛.
와.